먼저 보컬 연습을 위해서 장비 켜는 순서 알려드릴게요. 지금 스피커 위치를 바꿔놨습니다. 기존과 동일한데 순서는 <clears throat> 이게 너무나도 기초임에도 불구하고 안 지키시는 분들이 꼭 계세요. 그래서 아, 이런 걸 설명을 해야 되나 현타가 오기는 하는데, 아무튼 켜는 방법 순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먼저 지금 오시면은 이게 어, 무선 수신기예요. 무선 마이크 수신기인데 마이크 삼 번 지금 고장났습니다. 누가 고장내셨는지 모르겠지만 고장난 상태여서 그래서 일, 이, 삼, 사 이렇게 숫자가 들어와야지 정상이고요. 마이크는 지금 그래서 일, 이, 사 해놨고 볼륨도 믹서에 맞춰놨으니까 이거 절대 건드리지 마세요. 제발. 예, 스피커 터트려서 연맥이고 싶은 거 아니면은 어, 서-, 올리지 마시고. 자, 전원 앞에 두 개, 그 다음에 뒤에 하나 있습니다. 여기 네, 세 개까지 켜주시고 믹서도 켜야 되겠죠. 당연히 믹서 뒤쪽에 보시면 두 개 있습니다. 팬텀 파워를 사용하지 않으실 거면은 오른쪽 거는 안 올리셔도 되는데, 네, 뭐 귀찮으면 그냥 다 올리세요. 뭐 상관없습니다. 자, 이렇게 해 놓고 그 다음에 스피커도 다 전원을 켜야 되겠죠. 스피커는 멀티탭으로 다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스피커 두 개 다 켜주시고, 자, 그러면 스피커는 키면 이게 불이 들어오면 지금 레디 상태가 된 겁니다. 여기까지 확인하시고, 그 다음에 메인 출력 먼저 이거 막 올린 다음에 막 하지 마시고 마이크를 먼저 하나를 키세요. 그러면 아, 아, 둘, 셋, 넷 하면은 여기 지금 불이 반짝반짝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? 여기도 반짝반짝 거리고, 여기 보시면 뭐뭐 하면 되냐면, 자, 내 마이크가 일 번이다. 그러면 보컬 일에 뮤트만 푸세요. 예, 이거 진짜 볼륨 만지지 마세요. 뮤트를 푼 다음에는 이 보컬을 메인 출력을 뭐 영 번, 영, 이게 영 데시벨 있다 영 쭉 올리신 분인데 조금씩 하나, 둘, 셋, 둘, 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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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넷. 자, 하고 제발 앞에 가서 들어보세요. 여기 뒤에서 듣는 거랑 이제 스피커가 반대쪽으로 돼 있기 때문에 여기서 들으시면 많이 다르거든요. 하나, 둘. 지금 배터리가 없어서 좀 마이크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일 번, 일 번 마이크고요. 제일 잘 나오는 사 번으로 해볼게요. 자, 사 번 마이크도 쓰고 싶다 그러면 일 번 뮤트 해놓고, 사 번 마이크도 마찬가지로, 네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 네, 잘 나오죠. 지금 gain도 다 맞춰놨고, 네, 메인 출력도 이 정도면은 사실상, 그러다가 이제 뭐 드러머가, 아, 드럼 연주하는데 잘 안 들린다 그러면 또 조금씩 조금씩 키워야 되는데 이걸 막 확 올리시는 분들이 있어요.
그러지 마시고, 아, 둘, 이렇게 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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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아. 네, 지금 몇이야 이거? 네, 영 갈라마 한참 남았는데도 이미 여기 공연장에는 소리가 꽉 차고 남습니다. 네. 하나, 둘, 셋, 아, 라라라, 아. 그쵸? 네, 잘 들리고요. 이렇게 사용하시고, 아, 소리가 좀 지지직거리거나 볼륨이 약하다 싶을 때는 건전지를 사다 끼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이제 반대로 끄는 방법이겠죠. 끌 때는 일단 역순이잖아요, 그죠? 메인 볼륨 내려주시고, 아니면 이거 이 볼륨은 다 그냥 어차피 내릴 거기 때문에 뮤트하고 내리고 뭐 상관없습니다. 일단 다 내려주시면 돼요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뭐 순서대로 그 역순으로 꺼야 되겠지만 가장 먼저 꺼야 될 게 스피커입니다. 모르겠어요. 뭐 이제 다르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, 있겠지만, 왜냐면 다른 걸 켰을 때 스피커가 켜져 있고 다른 장비가 꺼지면서 스피커가 퍽 하면서 될 수가 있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그렇게 먼저 끄시고요. 그리고 이제 뭐 지금 이게 어디서 이렇게 깜빡깜빡 들어가는지는 잘 모르겠네. 네, 어쨌든 역순이라고 했으니까 이제 믹서 끄시고, 예, 얘네 마이크 수신기도 얘네 뭐 아까 처음에 꽂긴 했는데 얘네 뽑아 주셔야 됩니다. 뭐 끄고 끄고 끄면 끝이에요. 그러니까 끌 때는 스피커에서 퍽 소리가 안 났다 그러면 잘 껐다고 보시면 됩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장비 정리 이렇게 해주시고요. 어, 예, 그렇습니다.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